예, 정, 정청래입니다. 어, 장관님, 혹시 법륜 스님이 쓴 책, 새로운 백년이란 책 혹시 읽어보셨는지요?
네, 읽어봤습니다.
읽어보셨습니까? 어, 읽어보셨다니까 참 다행스럽고요. 어, 통일부 직원들한테 일독을 좀 권해주시기 바랍니다. 그 책에 보면 음, 저는 많은 공감을 갖고 읽었습니다만 장관님도 그랬을 거라고 봅니다. 어, 우리의 분단 상태는 긴 역사적 과정으로 보면 찰나라, 찰나 같은 순간에 불과하다. 아, 그래서 어, 실제로 어, 통일되어가는 과정, 그 과정을 될 수 있으면 짧게 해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제가 또 하나 그 책을 읽으면서 저, 어, 새롭게 느낀 것은 신라가 가야를 통폐합하면서 실제로 가야에서 존재하고 누렸던 그런 지위를 다 보장해줬고, 그래서 결국은 가야 출신인 김유신 장군이 통일위협을 이루는데 일 등 공신이 됐다. 이런 얘기를 제가 들었습니다. 어, 장관님, 예전에 군사 독재 정권에는 북한과의 관계를 적대적 상호 의존 관계라고 규정을 하고 있더군요, 학자들이. 에, 그러나 이제 적대적 상호 의존 관계를 넘어서 우호적 의존 관계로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동의하십니까? 저는 이 통일부의 업무나 아, 통일에 대한 사업은 그냥 세상에서 하는 말로 맘먹기 달려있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여기서 디테일을 가지고 따지고 하는 문제는 그다지 중요하지 않고 어떤 마음을 먹느냐가 저는 대단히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어떤 관점을 갖느냐가 통일부에 있어서는 대단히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대북 포용 정책이 한 정권의 정책으로만 유지돼야 된다고 보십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그렇지 않죠? 네. 김대중 정부든 노무현 정부든 이명박 정부든 저는 대북 포용 정책의 기조는 맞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저는 오히려 노태우 정부 때 오히려 남북관계의 실마리를 풀려고 많이 노력한 거에 대해서 저는 평가를 합니다. 남북 기본 합의서가 그때 만들어졌는데 그 남북 기본 합의서대로만 약속이 이행된다면 남북관계는 잘 풀리지 않겠습니까?
그렇습니다.
그렇죠?
네.
그래서 어, 통일부에서는 어, 그런 남북 기본 합의서라든가 그리고 육일오 공동선언이나 십사선언, 어, 그것은 후임 정권이지만 전임 정권에서 이룩한 일이기 때문에 저는 계승적 차원에서 이것을 바라봐야 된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아까 인재경 의원님도 말씀하셨다시피 이 북한 인권 침해 사례집인데요. 제가 그래서 이걸 어떻게 표현할까 하고 제가 앞에 앉아서 그림을 그려봤어요. 나무를 사랑합시다. 그래놓고 나무에 못질을 하는 겁니다. 이게 나무를 사랑하는 게 아니죠. 마찬가지로 북한에 대한 인권을 보호하자고 하면서 이분들 실명을 다 써놨어요. 이걸 북한에서 북한 당국이 압수, 입수를 한다면 총살을 당할 수도 있는 상황이에요. 한 사람의 생명은 우주라고 그랬어요. 한 사람의 생명이 위태, 위험에 빠질 수도 있는 이런 짓을 국가인권위에서 합니다. 국가인권위원회가 아니라 국가반인권위원회예요, 이건. 그런데 인권위원회가 이것은 책임을 져야 될 일이지만 이 명단을 아무런 개념 없이 전달한 통일부, 이 실무자 문책했습니까?
그 주소록을 관리하게 돼 있는 책임을 진 재단의 실무자는 문책을 했습니다. 예.
제가 봤을 때는요, 장관님 죄송한 말씀이지만 장관이 책임질 문제예요. 정치적, 도의적 책임이라는 게 있는 거예요. 이렇게 엄청난 짓을 실수든 고의든 고의가 아니었든 간에 어쨌든 이런 실수를 해놓고 장관님께서 대국민 사과라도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우선 저 의원님 말씀에 대해서 제가 간략하게 답을 드리겠습니다.
그 지금까지 안 하셨기 때문에, 그리고 아까 말씀하신 거 들었기 때문에 제가 안 들어도 될 것 같아요.
이
저희가 당선 이후에 민주통합당에서 개성공단을 방, 방북하겠다. 어, 그 얘기는 알고 계시죠? 근데 불허를 했단 말이죠. 언제까지 저희 민주통합당 의원들이 개성을 가겠다는 거에 대해서 불허할 생각입니까?
민주통합당 의원을 불허한 적은 없고요. 에, 불허하고 어, 뭐 허용하고 하는 문제가 아니라 십팔 대 국회 때부터 어, 이 우리 이 상임위원회나 또는 특별위원회가 아, 의논을 해서 여야가 합의를 해서 한번 가겠다고 했을 때는 허용을 해서 잘 갔다 왔고요.
장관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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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관님 보고를 못 받으신 것 같은데요.
어, 또 그, 예.
제가 통일부까지 갔었고 홍익표 의원도 같이 갔었어요. 그리고 방북 신청을 했어요. 근데 그 자리에서 기조실장인가요?
그 자리에서 그냥 무자라도 자르더라고요. 제가 그랬어요. 장관한테 잘 보고를 해서 장관이 결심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라고 했더니 그 자리에서 그냥, 그래서 제가 그때 좀 야단을 치고 그랬는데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저희가 다시 개성공단을 방북을 신청하게 되면 그때 한번 또 보겠습니다.
에, 그 좀,
아까 이병석 의원께서도 참 좋은 말씀 많이 해주셨습니다. 금강산 관광은 바로 재개돼야 됩니다. 국가의 잘못된 정책으로 고스란히 그 피해를 국민들이 지금 받고 있어요. 제가 이분들하고 여러 차례 만났습니다. 금강산 내에 금강산 비치호텔 사업을 한 젊은 전도가 유망했던 젊은이가 있습니다. 마흔 살도 안 됐어요. 미국 펀드회사에서 돈 열심히 벌어가지고 백사십억을 투자했습니다. 지금 거기에 있는 물건 하나 건져오지 못하고 신용불량자가 돼서 한 달에 이자만 삼천만 원씩 물고 있어요. 그분 얘기가 의원님 자살 말고는 다른 선택의 여지가 없습니다. 이분이 가장 심하지만 금강산 관광 유관업체들 지금 있잖아요. 죽지 못해 살고 있습니다. 남북 경협기금 이런 것도 풀어야 되고 지금 오히려 넘어진 사람들을 일으켜 세우기는커녕 송금법 위반이다, 무슨 법 위반이다 가지고 벌금 때리고 그리고 경찰에 수사나 의뢰하고 하는 것이 통일부가 할 일이 아닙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분단은 순간이에요. 그리고 맘먹기 달려있는 게 통일부의 정책입니다. 그리고 유익 장관님은 실세 장관님이시잖아요. 대통령 언제든지 만날 수 있잖아요. 빨리 오이사 조치 풀고 금강산 관광 재개해야 됩니다. 금강산원과 개성은 단지 그 사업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전쟁 방지턱이에요. 금강산이 천혜의 요새 장전한 거 아닙니까? 이, 그 북방으로 더 이전했잖아요. 해군 항구도. 개성공단과 비무장지대 사이에 있었던 전진 배치된, 전진 배치된 남침용 무기들 다 개성 이후로 돌렸잖아요. 북한은 전쟁하겠다는 의지가 없다는 것을 금강산을 열고 개성을 허락함으로써 우리는 전쟁하지 않고 잘 살아가고 싶다는 거 아닙니까? 이런 것을 장관께서 대통령에게 주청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천육 년 시월 구일 날 북한이 핵실험을 했어요. 그런데도 그때 대북 포용 정책을 바꾸지 않았습니다. 제가 똑똑히 기억합니다. 그때 대정부 질문을 제가 했어요. 국민들을 여론조사를 했습니다. 엠비씨에서. 북한의 핵실험이 남침용이냐 아니면 대미 협박용이냐 라고 물었을 때 국민의 칠십 퍼센트가 남침용이 아니다. 대미 협상용이다. 국민들이 이렇게 똑똑해졌어요. 그리고 남연사재기를 하지 않았어요.
금강산에 백삼십만 명이 갔다 왔기 때문에 그렇게 안심을 하는 겁니다. 금강산은 심리적인 안정뿐만 아니라 실질적으로 전쟁방지턱이에요. 이걸 닫아놓고 지금 어쩌자는 거예요. 그리고 김정일 국방위원장이 살아생전에 현정은 위원장한테 신변 안정은 보장하겠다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거를 정부, 정부에게 얘기하지 않았다 하는 말로 우리, 우리는 들은 바 없다. 그 말을 어떻게 믿냐? 이거는요, 금강산 관광을 재개하지 않으려고 하는 하나의 핑계밖에 더 되겠습니까? 금강산 관광 그리고 오이사 조치는요, 빨리 풀어야 됩니다. 이거는요, 제가 정도, 저기, 정문헌 의원한테 그랬어요. 의원님 지역구 고성이 지금 가보십시오. 가보시라고. 다 알고 계시지 않냐고. 폐허가 됐어요. 초토화가 됐습니다. 제가 세세하고 구체적인 것은 서면으로 제가 질문, 질의를 하겠습니다. 성실하게 답변해 주시고, 이 대북관계 이 부분은 안보는 안보대로 철저하게 해야 되지만, 김대중 정부 때도 그랬잖아요. 서해 교전이 일어났지만 금강산을 안 닫았어요. 저는 그걸 잘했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오히려 저는 남북관계가 냉각될수록 어려울수록 대화의 끈을 놓아서는 안 된다. 북한이 북유럽으로 이사갈 수 없어요. 우리 남쪽이 호주 근처로 이사갈 수가 없어요. 어차피 평생 영원히 살아가야 될, 인정할 수밖에 없는 게 반쪽이에요. 그들의 무모한 도발과 오판은 우리가 철저하게 안보로서 지켜야 되지만 그 밖의 것들은 기본적으로 악수하고 풀고 가는 것이 통일정책의 기조가 돼야 된다. 그렇게 생각을 하면서 법륜스님의 새로운 백 년, 우리 통일부 직원들 다 한번 읽어보시기 바라고, 국정감사 때 읽었는지 안 읽었는지 제가 국정감사 마치겠습니다.
예, 정청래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저 위원장님, 제가 조금 답을 못 드린 부분이 있어서 잠시 간략하게 답을 드려도 되겠습니까?
예, 예, 예. 짧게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아까 정 의원님께서 이 포용정책은 뭐 정권의 차원을 어, 넘어서도 지속돼야 된다고 하시는 말씀에 대해서 부분적으로 동의합니다. 어, 무슨 말씀인가 하면은 포용정책이 그동안 에, 남북 간의 이해를 넓히고 또 그 교류를 활성화하는 데 기여한 것을 장관으로서 인정합니다. 그러나 또 인정하지 그 실제로 목적한 바의 성과를 내지 못한 부분도 또한 인정해야 됩니다.
이것은 에, 어느 한 정책만이 반드시 옳다고 주장을 하게 되면은 정치적 논쟁으로 가기 때문에 에, 제가 드리는 말씀은 어, 어느 정책은 어느 정권은 안 쓰고 이런 차원에서 앞으로 통일정책이 돼서는 안 된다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에, 포용정책이 기여한 바는 기여한 바대로 그런 노력을 계속해 가야 되고 또 한, 한, 제가 지금 인정하지 않습니까?
부정부정하고 있잖아요.
한계가 있었던 부분, 한계가 있었던 부분은 또 한계가 있었다는 걸 또 인정을 해야 된다고 저는 봅니다. 그래서 앞으로 어, 이 통일 정책에 관한 한 정치적 논쟁보다는 실효성 있고 지속성 있는 그런 정책이 가면 좋겠다는 말씀 드리고요. 두 번째, 금강산 관광에 대해서는 에, 거기에 경협에 저, 어, 관광에 참여했던 기업들이 고통스러운 점에 대해서 정부도 매우 가슴 아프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사실은 차관과 장관이 연이어서 현지를 방문해서 청취도 하고 무엇을 도와드릴 수 있을까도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앞으로도 방금 이병석 의원님께서도 말씀하셨지만 정부가 할 수 있는 일은 다 찾아서 하겠습니다. 다만 어, 관광객의 생명이 안전하게 보장되지 않는 상태에서 관광을 재개하는 것을 정부는 허용할 수는 없다.
아니, 생명 그게 중요하고 이건 뭡니까 그러면?
이거는
이 생명은 안 중요해요?
에, 그, 제, 제,
숨이 쌍, 숨이 일관해야 되지 않습니까?
제가 좀 대답을 할 시간을 주시겠습니까? 그, 그런 점에서 지금 북한이 신변 안전을 보장한다면은 바로 실무협의를 재개할 수 있다고 제가 말씀드리는 거고요. 또, 어, 이 신변 안전 이외의 다른 문제들은 실무적인 문제다 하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정부가 이것을 외면하고 있는 것이 아니다 하는 거 말씀드리고, 그 다음에 그, 그 책에 나온, 에, 북한 이탈 주민 탈북민들의 경우는 본인들의 승낙을 받아서 그렇게 그 인권위에서 그 사례로 어, 낸 것으로 해서 그것은 임의로, 임의로 인권위가 하지 않은 것으로 저희는 파악을 하고 있습니다. 본인들의 승낙을 받아서 실제로 오늘날 매체, 우리 매체에서는 본인이 승낙할 경우에는 방송에 출연해서 얘기도 하고 하기 때문에 그것을 인권위가 전면적으로 어, 이 북한 이탈 주민의 신변에 관한 사항을 완전히 그 이렇게 노출시킨 것으로는 저희는 보지 않는다는 점을 말씀을 드립니다. 위원님 말씀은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